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두바퀴로 세상 구경하기 서남해안종주 프로젝트 목포터미널을 출발하여 고흥터미널까지 사백삼십 킬로미터 라이딩 중입니다. 어제까지 삼 일차에 걸쳐 목포에서 보성까지 삼백이십 킬로미터 달렸고요. 오늘은 사 일차 마지막 날로 고흥까지 백십 킬로미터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 일차 라이딩 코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성 율포 해수욕장을 출발하여 비봉 공룡알 화석지를 들린 후 득량만 방조제를 넘어 예당습지 생태공원에서 쉬었다 갑니다. 이어서 고흥군으로 진입하여 두원면에 있는 대전 해수욕장을 둘러본 후 고흥만 방조제를 건너서 해안길로 라이딩 하다가 최종 목적지인 고흥 녹동항을 찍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사 일차 해안길여행 같이 떠나보실까요? 율포 해수욕장을 출발하여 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고요. 회천면 서당리에 있는 필봉 등산로 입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해안로를 따라 비봉 공룡알 화석지 방향으로 가는 중이며 경사도는 얼마 안되지만 다운힐 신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회천면 객산리를 지나면 득량면 비봉리로 진입이 되며 오른쪽으로 펜션이 하나 있는데 조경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비봉 공룡알 화석지에 도착했습니다. 보성군 득량면 비봉리 선소해안 일대에서 대규모로 발견된 초식성 공룡알과 둥지 화석지로 보존 상태가 거의 완벽한 세계적 규모이며 중생대 백악기의 퇴적층으로 된 삼 킬로미터 해안선 내에 십여 개의 둥지와 직경이 구에서 십오 센티미터 공룡알 백여 개가 관찰되어 대략 대여섯 종류 초식 공룡의 집단 산란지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알 둥지 중 최대 지름이 일 점 오 미터 되는 것도 발견되었고 공룡알 껍데기가 여덟 겹이나 중첩된 것이 나왔는데 이는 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예라고 하네요. 관련하여 이천 년 사월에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데크에서 바라보면 고흥만 방조제가 정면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어서 득량만 바다 낚시공원에도 잠시 들려봅니다. 선소항을 기준으로 왼쪽에는 공룡알 화석지가 있고 오른쪽에는 바다 낚시공원이 있어 같이 둘러보면 됩니다. 공룡알 화석지에서 이 킬로미터 달려오면 비봉 공룡공원에 도착되며 다양한 공룡 체험과 쇼를 즐길 수 있는 가족형 공룡 테마파크입니다. 그리고 득량만 갯벌에는 목과 꼬리가 길었던 용각류 중에서 거대한 초식공룡의 대표적인 브라키오사우루스 조형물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옆쪽으로 붙어있는 비봉 마리나로 이동합니다. 선착장에는 수십여 대의 작은 요트가 정박해 있네요. 공룡공원을 벗어나서 해안길 따라 한참을 달려 득량만 방조제로 진입했습니다. 득량만 방조제는 보성군 득량면과 고흥군 대서면 사이에 있으며 방조제 길이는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수문이 세 곳이나 있습니다. 중간에 예당 습지 생태공원이 있어 잠시 둘러보러 갑니다. 습지 위로 칠백 미터 정도의 긴 데크길이 조성되어 있으며 양쪽으로는 형형색색의 바람개비가 빙글빙글 돌며 반기고 있네요. 중간에 전망대에 올라 습지를 내려다보며 구경해 봅니다. 가을에 이곳을 방문하면 한들한들 춤을 추는 갈대의 향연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 꽃도 등달아서 빙글빙글 도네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풍차도 여러 개 만들어져 있으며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휴식과 여유를 즐기기에 딱인 것 같습니다. 다만 그늘이 없다는 건 참조하세요. 득량만 방조제에서 예당 습지 생태공원을 지나고 두 번째 수문부터는 고흥군으로 진입이 됩니다. 우주로 가는 길, 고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고흥으로 진입하자마자 우주로 가는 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방조제를 넘어 십이 킬로미터를 달려 중산 일몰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광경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시간이 안 맞아서 잘 모르겠네요. 중산 일몰전망대는 고흥 최고의 낙조 감상지로 더 넓은 갯벌에 물드는 노을빛이 장관을 이뤄 사진 작가들이 수시로 방문하는 출사지라고 합니다. 남양면 대곡리로 들어서면 가로수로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많이 보입니다. 전남 담양에서 많이 봤었는데 이곳에도 많네요. 과역버스 터미널 앞에 도착했습니다. 점심을 간단하게 해결하고 두원면에 있는 대전 해수욕장으로 갑니다. 대전 해수욕장은 고흥읍에서 서북쪽으로 약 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남파랑길 칠십삼 코스 시작점인 청정해역 득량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해변에서 바라보면 맞은편에는 득량만 방조제가 바로 보이며 백사장의 길이는 일 점 구 킬로미터, 폭은 백 미터로 비교적 큰 규모입니다. 그리고 해변을 따라 수령 백 년 이상의 소나무 오백여 그루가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어 피서지로도 적합한 장소입니다. 두원면 영강교차로에서 남파랑길 칠십이 코스 방향으로 연비선 고개를 넘어 용당마을로 내려가서 다시 해안길로 달려 고흥만 방조제로 진입합니다. 고흥만 방조제는 고흥군 도동면 용동리에서 두원면 풍류리까지의 득량만 바닷길을 막은 방조제로 방조제 길이는 이 점 팔 킬로미터이며 천구백구십팔 년에 준공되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보성군에 있는 오봉산이 전망되네요. 방조제는 다 건너왔고요. 고흥만 방조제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봉산 앞쪽으로 선소항과 공룡알 화석지가 있으며 왼쪽 저 멀리 철쭉의 명소 일림산도 전망이 됩니다.
고흥 썬밸리 리조트 앞을 통과하여 도덕면 학동 정류장 근처에서 잠시 쉬면서 보급을 한 후 도양읍 장수마을로 들어서니 고흥 방파제 앞쪽으로 득량도가 보입니다. 헷갈리는 게 득량만은 고흥군과 보성군 사이의 만이지만 득량면은 보성군에 있고 득량도는 고흥군에 있네요. 계속해서 해안도로를 따라 달려가는 중이고요. 최종 목적지인 녹동항까지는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소록대교 밑으로 통과하여 녹동항으로 진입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바퀴로 세상 구경하기 서남해안종주 프로젝트 목포터미널을 출발하여 고흥터미널까지 전라권 일 차 구간 사백삼십 킬로미터는 완료되었고요. 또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고흥에서 광양까지 전라권 이 차 구간도 천천히 준비해 봐야겠습니다. 이번 코스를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걱정도 많았었는데 막상 부딪혀보니 별 무리 없이 잘 마무리되었네요. 앞으로도 부산까지 남은 구간 열심히 도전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